대통령 직속 균형발전위원회가 광주를 찾아 대통령의 지역 공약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추진 방향 모색에 나섰습니다. 광주와 전남 모두 가장 시급한 과제로 미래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산단 조성을 꼽았습니다. 이형길 기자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이달 국토부에서 발표할 신규 국가산단 지정에 광주의 미래차 특화단지를 포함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삼조 팔천억 원이 들어가는 사업으로 빛그린 산단 일원에 미래차 국가산단과 부품공장 특화단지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기간 동안 광주의 미래 모빌리티 선도도시를 구축하겠다고 약속했고, 광주시는 이에 발맞춰 지난 구월 미래차 국가산단 조성 사업을 정부에 신청했습니다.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을 받아서 어, 광주의 자동차 산업을 계속 발전시키는 것이 가장 큰 공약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남은 친환경 재생에너지 기반의 산업 클러스터 조성을 요청했습니다. 해남군 산이면 일대에 삼조 삼천오백억 원의 사업비가 들어가는 사업으로 친환경 에너지만으로 기업을 운영할 수 있게 인프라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전남도는 내년 중 재생에너지 집적화단지 지정을 신청하고 국가 송변전 설비 기본계획 반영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해남 기업도시에 재생에너지 전용 산단을 구축을 해서 탄소 중립 클러스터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 밖에도 광주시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화단지, 광주 영암 간 아우토반 건설 등을 건의했고, 전남은 익산 여수 간 고속철도 개설 등을 요청했습니다.
아주 절실하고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국무총리실과 대통령실 그리고 각 부처에 제대로 전달해야 되겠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균형위는 광주 전남을 시작으로 전국을 돌며 대통령 공약사항에 대한 지역의 의견을 듣고 중앙정부와 대통령실에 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kbc 이영길입니다.